여우와 두루미. 어느 날 아침, 여우와 두루미가 냇가에서 만났어요. 안녕, 여우야. 안녕, 두루미야. 둘은 짧게 인사하고 물고기를 잡기 시작했어요. 한참이 지나도록 여우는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하지만 두루미는 긴 부리로 물고기를 콕콕 쪼아 한 입에 꿀꺽 삼키며 배불리 식사를 했어요. 꼭 잘 먹었다! 쫄쫄 굶은 여우는 두루미가 얄밉기만 했어요. 그래서 두루미를 집에 초대해 골려주기로 마음을 먹었지요. 두루미야, 내가 특별히 수프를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 집에 와서 같이 점심 먹을래? 그거 좋지. 고마워. 이따 보자. 여우와 두루미는 이렇게 점심 약속을 하고 헤어졌어요. 점심때가 되어 두루미는 깃털을 곱게 빗고 여우의 집을 찾아갔어요. 여우의 집안 가득 고소한 냄새가 가득했어요. 얼른 들어와. 점심 준비는 다 해놓았어. 여우는 납작한 수프를 그릇에 따끈한 수프를 담아왔어요. 넉넉히 끓였으니까 실컷 먹으렴. 여우는 수프를 나름나름 핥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두루미는 맛을 볼 수가 없었어요. 부리가 뾰족해서 납작한 그릇에 담긴 수프를 먹을 수가 없었거든요. 두루미야, 벌써 배가 부르니? 수프를 아주 많이 남겼구나. 여우는 슬금슬금
곁눈질로.
곁눈질로 두루미를 보며 말했어요. 그렇다면 내가 대신 먹을게. 맛있는 수프를 버릴 수는 없잖아. 여우는 두루미의 수프까지 싹싹 핥아먹었어요. 하지만 두루미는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어요. 대신 두 날개를 간지런히 모으고 다정하게 말했어요. 여우야, 점심 맛있게 먹었어. 내일 점심은 내가 초대하고 싶은데 괜찮지? 그래, 좋아. 여우는 생글생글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튿날 여우는 아침부터 쫄쫄 굶고 두루미의 집으로 갔어요. 어서 와, 여우야. 두루미의 집안 가득 달콤한 수프 냄새가. 두루미는 여우를 반갑게 맞이했어요. 두루미의 집 안 가득 달콤한 수프 냄새가 가득했어요. 여우는 군침을 꿀꺽 삼키며 기대했어요. 하지만 여우는 수프를 한 모금도 먹을 수 없었어요. 수프가 목이 긴 유리병에 담겨 있었거든요. 여우야, 뭐하니? 어서 먹으렴. 두루미는 병에 부리를 쏙 넣어서 나름나름 잘도 먹었어요. 하지만 여우는 잔뜩 울상을 지으며 유리병에 두루미를 넣으려고 애를 썼어요. 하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먹을 수가 없었지요. 저런, 내 입맛에 안 맞는 거 보구나. 안 맞나 보구나. 그렇다면 내가 대신 먹을게. 맛나게도 두루미는 여우 앞에 있던 유리병을 갖고 와 맛나게도 먹었어요. 여우는 쩝쩝 입맛만 다시다가 고픈 배를 움켜쥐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두루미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나직이 말했어요. 남을 잘 대접해야 자기도 대접을 잘 받는단다.
끝.